쓰리, 투, 원, 고!
어, 지금 제 쪽에 두 명 떨어졌어요. 저 건물 안쪽에.
라자. 저희 다 멀리 멀리 포진돼 있거든요.
그, 그 건물에 한 명 더 있어요. 총 하나만 주실래요?
여기 백, 백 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어, 나이스.
오,
어. 난 언제, 난 내가 언제나 말하잖아. 난 무력은 구십구지만 지력은 십이라고. 사람이었구나. 멍 때리고, 멍 때리고 채팅 보다가 여기 있다. 내부에, 내부에 한 명.
나이스.
뭐지 얜 또?
벡터밖에 없어서.
야, 그냥 입에 쓸 바에야 자이, 야, 아이언 사이트 쓰는 게 나아, 나는. 설마 맞겠어? 저 수직 손잡이랑 배율이랑 에스알 데킥이 필요해요. 아, 필요하다 그랬지 내놓으라는 말은 없었어, 얘들아. <laughs> 나보고 달라는 거지 무슨 뭐 거의 협박, 협박 형식처럼 막, 막 얘기하는 사람인 줄 알아. 아, 나 아재님한테 그로자 주려고 해도 아재님이 안 쓰신다니까? 얘들아, 아재님 쓰실래요? 했는데 아재님 절대 안 쓰셔. 여러분, 제가 만약에 노래방 컨텐츠를 하면은 잘 될까요?
외곽에 오토바이 하나.
개무시, 개무시 당했다.
노, 노란핑 쪽에.
에, 무시당했다. 크흠. 가지고 좀 힘들지 않나요? 우리 누나도 아마 시간 되면 오실 수도 있고, 근데 누나 동생 올 거야. 누나 동생. 누나 아는 동생. 차 한번 구해볼게요. 어?
앞에.
<laughs> 방.
어, 지금 저 하는 건가요?
어, 팔배다. 개꿀.
기절인데? 언덕에 바로 있네요.
네, 바로 있네요. 한 바퀴 돌게요. 그쪽에, 이쪽에, 이쪽에, 이쪽, 이쪽, 이쪽. 보이죠, 보이죠? 어!
와우.
빨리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안 돼.
어, 개피!
아, 사망.
개피 한 대! 나무 뒤 한 대.
붙을게요.
한 대 기절. 마무리.
오케이, 나이스.
안 돼!
도핑 좀 할게요.
네. 내가 그래서, 그, 하여튼, 그래요. <laughs> 엠씨 같은 걸도 엠씨 같은 소리 하네. 그냥 대충 님들이 제 질문하면은 아이고 그렇습니다 하고 하는 거지 그냥. 난 진행 능력 없어. 지수보이님 섭외해야 되냐? 아, 안 되는데. 지수보이님도 다 완벽한데 살짝 하나 나사 빠진 게 있어. 조심 조심. 하나 더 있다. 와, 다 방한데. 쟤도 어딘지 모른다.
가방은.
다개피.
네, 거기 앞에.
오케이, 나이스.
어? 얌, 얌, 얌. 어! 아씨.
아깝다.
아, 키 뺐어. 아, 맞아, 못 봤어.
오, 나이스.
아, 살짝 애매하게 빗나가지고 아쉬워 죽겠네. 어, 위에 온다.
볼게요.
어, 바로 사망이네.
어, 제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그 언덕 위에 바로 있어요.
확인. 한 대. 오케이, 나이스.
기절.
저기 있다.
아, 저기 있다.
돌 뒤에 있는 것 같은데? 언덕 뒤쪽에?
예, 아, 돌, 돌 뒤, 뒤 나무예요.
두 대 맞춘 것 같은데? 저 이쪽으로, 아래쪽으로 돌게요.
세대 맞췄는데, 내가. 아, 잠깐만.
일단.
슬쩍 잘못 던졌는데.
옆, 옆에 보면.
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원장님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선생님, 살려주세요. 그 언덕 위에 있어요. 나 죽어. 아! 우!
확인!
빨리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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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제발, 나 저, 어. 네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선생님, 선생님.
아, 역시 우리 타.
알겠습니다.
네. 아, 선생님 잘하시네.
아, 아닙니다. 다 위치를 다 브리핑을 다 해주시니까. 한 명 기절. 어, 나이스.
Airdrop 드실래요?
아니요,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집에 붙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드세요, 드세요.
아, 그래요? 아, 잠시만요. 내릴게요, 그럼.
스, 스나면 드세요. 어, 그로자네요. 그로자 <laughs> 먹을게요.
아, 네, 그러고 드세요. 저, 저
어, 잠깐만, 저, 나 오 탄 없는데, 근데? 칠 탄?
지금 엔이 방향에서 계속 뛰어요, 애들. 들어오고 있어요. 나이스.
기절.
나이스.
앞에 하나 더.
확인.
한 대.
누웠나?
아, 뛴다. 하나 더 기절. 뒤에서 온다.
S 방향.
아, 탄 빠졌어.
나이스.
그 뒤에도 하나 있어요.
돌 뒤에 있구나.
예.
돌 뒤에요? 이거 바로 돌 뒤에?
네, 돌 뒤에.
제가 술탄 던지고 있어요, 지금. 아, 기절. 그 뒤에 하나 더.
나이스.
어.
나이스 자샷.
아.